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1월 9일 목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여호수아 7장 1절로 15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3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clears throat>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너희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아침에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뽑히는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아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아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아올 것이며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아멘. 네, 오늘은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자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이성 전투, 여리고성 전투에 이어서 그 다음 마주하는 아이성 전투와 관련되어 일어난 일입니다. 본문을 읽으셔서 확인하셨겠지만 여리고성, 견고한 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이 분위기라면 아이성은 정탐꾼들을 보내어 확인한 결과 작은 성이에요. 그러니 정탐꾼의 보고에 의해서 여호수아는 소수만 2, 3천 명만 보내도 충분하다는 그러한 분석을 받게 되고 또 그것을 받아들여서 그 정도의 병력으로만 아이성 전투에 임하게 됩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예, 예상을 깨고 패전합니다. 병력의 손실도 있고 병력의 손실보다도 돌아오면서 백성들의 마음이 정말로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급기야 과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요단 이편의 땅을 차지할 수 있을까에 대하여 회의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이러다 우리 다 죽겠다 그러면서 차라리 요단 건너지 말고 요단 동편 이전에 차지했던 거기에 그냥 머물렀으면 좋았을 걸 하는 그러한 반응을 보입니다. 이런 반응은 우리가 사실 광야 40년 생활 가운데서 심판받았던 그들의 조상들이 보였던 반응을 보는 듯합니다. 그들이 늘 기대하고 있다가 자신들의 육신적인 어떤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면 늘 모세와 자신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원망할 때 쓰던 말이 있습니다. 애굽에 있었으면 좋았겠다. 이리 나오지 말고 애굽에 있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주신다고 해서 따라 나왔는데, 그러면서 홍해도 경험하고 할 때는 좋아했는데 말이죠. 똑같죠. 여리고성 요단 건너와서 여리고성 무너뜨리니까 얼마나 좋아했습니까? 야, 하나님이 이제 주시나 보다. 그런데 곧이요, 이 작은 성 아이성 하나 못 점령하는 자신들을 보면서 또 비슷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게 혈과 육을 따른 육신의 반응이죠. 믿음으로 지금 행하지도 아니했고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광야 40년간 자신들의 조상들이 보여줬던, 그리하여 하나님이 진노하여 하나님이 이 요단강은 건너가지 못하게 만들었던 그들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이러한 것을 가지고 오늘 깨달을 수 있는, 또 나누었으면 좋겠는 교훈들을 저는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자라는 말에 담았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앞선 여리고성을 함락시킨 이유, 점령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순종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대로 엿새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돌고, 그 돌 때도 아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주신 말씀 그대로 제사장들이 맨 언약궤가 앞에 가고 아무 소리도 하지 말고 순전히 한 번씩 돌고, 일곱째 날에는 7번 그렇게 돌고, 나팔 소리가 들릴 때 일제히 외치라는데 말씀 아닙니까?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더니 이루어졌습니다. 여리고성 함락의 비결이 뭡니까? 그렇다면 아이성을 함락시키지 못한 이유는 뭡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함락시키지 못하고 패전하고 돌아와서, 그죠? 하나님 앞에 옷을 찢으면서 묻습니다. 그랬더니 이유가 뭡니까? 여리고성을 정복하면 거기에서 얻는 전리품들은 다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승리니까 온전히 이번 여리고성의 전리품은 다 하나님께 드려라. 온전히 드려라 했는데 그 온전히 드려진 것 중에 아간이란 사람이 물건을 바치지 않고 바친 척하고 훔친 거죠. 이것이 하나님 눈에 보여. 사람의 눈에는 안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 결과물로서 그 다음 전투는 여리고성에 비하면 손쉬운 전쟁 대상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대실패를 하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깨닫는 건 뭡니까? 여리고성을 점령할 수 있었던 이유도 그 견고해 보이는 성을, 또 손쉬워 보이는 아이성 전투를 점령하지 못한 이유도 다 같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셔야 하는데 하나님이 여리고성은 허락했지만 아이성은 현재적으로는 허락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이다. 이유는 뭡니까? 여리고의 성에는 주신 말씀대로 온전히 따라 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아이성 전투는 순종한 줄 알았는데 아간에 의하여 온전히 전리품을 바치라고 그랬는데 바치지 못하고 욕심을 부려 숨긴 그것에 대한 진노의 결과물이다. 즉 온전한 순종을 함락은 시켰지만 함락 이후에 해야 할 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온전히 지켜야 하는데 그것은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이다. 즉 70%, 80%, 90%의 순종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이 아니다. 그런 순종은 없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대한 참된 순종은 100%다. 온전히 따라야 한다. 그 말씀 끝까지 하나하나 철저하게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대하여 따라야 한다. 99가지 따랐으니까 한 가지 뭐 대충 해도 순종 아닌가? 그건 인간적인 생각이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면 그 작은 것이라도 귀한 것이고 따라야 하는 것이고 그것까지 했을 때 온전한 순종이다. 그렇지 않은 것은 99%의 순종이 아닌 불순종으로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드는 것이 될 수 있다 하는 교훈을 얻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여러분이 하는 순종은 어떤 부류의 순종입니까? 올 한 해 잘 점검하셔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참된 순종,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는 업그레이드를 이루십시다. 아이성의 이 실패의 교훈을 받아서 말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이 무엇인지 늘 잊지 말고 대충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순종의 형태에서 벗어나 늘 그 말씀을 가지고 분별하여 주의 뜻을 따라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 믿음의 순종의 교훈 결코 안일하게 받지 않고 온전히 받아 깨달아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형통과 동행과 그로 인한 승리를 맛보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